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바레즈컴퓨터의 바레즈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할 영상은 컴퓨터 조립하는 영상입니다. 아, 오늘은 좀 특별하게 이 컴퓨터를 주문하신 고객분께서 어, 직접 오셔서 어, 같이 조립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거예요. 뭐 같이 조립한다기보다는 오셔서 어, 궁금한 점도 어, 좀 물어보시고 한번 조립하는 거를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셔서 아, 우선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구천사백 에프입니다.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에서 나온 프로 브이디 플러스 에이치 삼일공 칩셋을 쓴 메인보드죠. 그리고 메모리는 삼성 디디알포 팔 기가 두 개 구성으로 총 십육 기가 구성을 했고요. 에스에스디는 더블유디 블루 오백 기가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고요. 그리고 파워는 쿨러마스터에서 나온 오백 와트 파워를 지금 사용할 예정이고, 제일 중요한 그래픽카드 이 모델입니다. 어, 컬러풀에서 나온 아이게임 지포스 일육오공 슈퍼 모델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에코에서 나온 엠코어 다이나. 모든 구성품은 일단 요 정도로 구성이 됐고요. 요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직접 다 선정을 하신 거예요. 동영상 편집하고를 좀 이렇게 즐겨 하신다고 하셔서 원래는 어, 씨피유를 아이 쓰리로 이렇게 결정을 하셨다가 조금 더 추가를 하셔서 구천사백 에프로 이렇게 변경을 했다는 거. 나머지는 다 그대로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다 했고요. 그리고 어, 이분이 이번에 모니터도 같이 구입을 하셨어요. 모니터는 어, 여기 보이시는 쓰리윈지에서 나온 어, 인터픽셀 아이피 이칠사공 모델입니다. 이십칠 인치 백육십오 헤르츠를 지원하는 게이밍 모니터 중에서 어, 가성비 모델로 조금 인기가 좋은 모델이죠. 요즘에 이 모델로 선택을 하셨어요. 조금 후에 어, 고객분께서 도착하시면 조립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깔끔하게 조립을 완료해서 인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아, 여기 부품은 다 도착했어요.
아, 예.
여기 보시면 이게 그 그래픽카드 좀 늦게 왔어요.
어, 음,
그래픽카드가 배송할 물량이 많아서 그런지 조금 늦게 왔더라고요.
음,
자, 그리고 이건 주문하신 그때 주문하신 파워, 이게 이제 그거예요.
아, 예,
이게 패키지로 돼 있는가 아니면 저기 보시면 이제 벌크로 나오는가.
예, 음.
그냥 한 몇천 원 사는데 똑같은 제품이에요. 일반하시는 분들은 다 패키지로 된 걸 원하시니까. 요거는 케이스거든요. 그래픽카드도 조금 있다가 조립이 되죠. 이거 컴퓨터 조립 한번 해보셨어요?
아니, 저 구경하려고요. 예,
아, 뭐 그 뭐 별다르게 막 크게 막 힘들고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예.
<laughs> 이게 보통 메인보드 이게 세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컴퓨터는 그래픽카드 따로, 저거 두 개 세트 따로, 나머지는 요 안에 이렇게 다 같이 보는 거예요. 이렇게 크게 뭐 그런 건 없고, 혹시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한 번씩 이렇게 솔직히 이렇게 컴퓨터 주문하면 와서 보는 걸 좀 권장을 드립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냥 보시면 조금 아, 이게 이런 것도 있구나 이렇게 아시니까.
음,
여기가 씨피유가 들어가거든요. 이게 이렇게 이제 쿨러 위에 쿨러 이렇게 같이 동봉이 돼 있어요.
음,
이게 되게 웃긴 게 쿨러 동봉이 돼 있는 게 이 구천사백까지밖에 쿨러가 동봉이 안 돼 있어요.
예. 그럼 따로 사야 돼요?
그렇죠. 이제 그 이상은, 그 이상부터는 한마디로 이 씨피유에서 나는 열을 얘가 소화를 못 시키는 거예요.
음,
크게 뭐 쓰시는 데는 다 불편함은 없으시던데, 아, 좀 불안하시다 이러시는 분들은 저기 보시면 쿨러 제가 가져간 게 있는데 저런 거 따로 설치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어,
대신에 확실히 열은 많이 잡아줘요, 제가. 원래는 요게 보면 이게 써멀 그리스라고 이 씨피유하고 이렇게 맞붙는데 이게 금속으로 돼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열을 많이 이렇게 보내주기 위해서 이런 그리스를 바르거든요. 그냥 써도 무방하긴 한데 그냥 다 닦아줘요.
예, 예.
그냥 닦아주고 새 걸 다른 걸 발라줘요.
음,
좀 괜찮은 거요.
막 저처럼 이거 하는 거 보는 사람들 있어요?
있죠.
아, 그래요?
궁금해서 와가지고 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보통 그렇잖아요.
음,
이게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장점이 이런 거예요.
음,
그냥 오, 와서 보고 싶다 하면 제가 이렇게 하는 거 보여드리고 또 설명도 좀 드리고 하면 다음에 혹시나 집에서 뭐 청소를 좀 한다, 먼지가 너무 많이 껴서 청소를 한다 이러면 그래도 모르는 것보다는 한번 본 게 훨씬 낫죠.
예, 음,
이게 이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메인보드에 한번 장착이 되면 다음에 크게 업그레이드 하지 않은 이상은 크게 다시 뺄 일은 없습니다.
예,
이게 잘못 넣어서 파손해서 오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인터넷에서 자기가 부품을 다 따로 구입을 해서, 물론 그렇게 하면 저희 쪽에서 구입하는 것보다 훨씬 싸게는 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음,
대신에 이제 배송비 이런 거 붙고 이러면 그렇게 차이는 많이는 안 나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이렇게 자기가 조립해 볼 거라고 이렇게 다 해가지고 파손해서 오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예, 예.
진짜.
새로 사야 돼요, 부수면은.
사, 사야죠.
음,
아니면 개별로 보내서 이제 요걸 만약에 요게 파손이 됐다, 요 다이가 파손이 됐다 이러면 요것만 교체하는 비용을 지불하고 제품을 바꾸든지, 그러면 시간이 또 한참 더 걸리겠죠.
예, 음,
요거는 파, 파손이 되면 그냥 답이 없어요. 그냥 새로 사야 돼요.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비싼 부품이니까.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하면 씨피유는 일단 장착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어,
이렇게 요 상태로 그냥 계속 있으면 어차피 요 위에 이렇게 쿨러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먼지 청소 같은 거 할 때는 이렇게 불어주시면 요, 요 애들은 결코 떨어지진 않아요.
어, 예, 예,
특별히 옆에 이거 막 만지지 않는 이상은
음,
딱 붙게 돼 있어요, 자기들끼리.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이게 비싼 거는 한 구만 원씩 하는 것도 있어요.
어, 아, 그래요?
그런 거 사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걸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음,
이게 컴퓨터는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그냥 컴퓨터 오래 쓰시려면 열 관리를 잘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컴퓨터에서 열이 많이 나니까 그 열을 얼마나 잘 빼주느냐.
예,
무조건 열은 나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모든 이런 쿨러 같은 거나 아니면 저게 앞에 보면 바람 나오는 거 저런 게 하는 역할이 그런 역할이에요. 그냥 폼, 그러니까 보기 좋으라고 저걸 달아놓는 게 아니고 공기를 빨리 순환을 시켜줘야 되니까.
음,
이렇게 한마디로 우리 한증막 안에 들어가가지고 밖으로 이렇게 팬 하나 달아가 밖으로 그 열기를 다 빼주면 시원해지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한마디로. 원래는 저런 쿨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완전 면적이 딱 밀착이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여기가 보시면 여기는 요 중앙에 요 부분만 밀착이 돼요. 뭐 그런다고 크게 문제는 있는 건 아니고 이게는 딱 그냥 기본 쿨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요, 요걸 잘 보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요게 지금 요쪽으로 안쪽으로 다 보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 자세히 보면 화살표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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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요걸 요렇게 제끼시면 이게 그냥 폭 뽑혀요. 이렇게.
아, 그래요?
예, 잘 보세요. 금방 막 조립을 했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탈거라는 방법이거든요. 몰라서 그냥 뽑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음,
자, 이렇게 탁 돌리고 요것도 이렇게 탁 돌리고, 돌린다고 해서 팍 빠지진 않거든요.
예,
대신에 요게 지금 요건 잠겨 있는 상태고 요거는 풀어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예, 예. 어, 예,
그럼 지금 방향이 틀리죠. 요거는 올려도 안 빠져요, 이렇게. 근데 요거는 올리면 다 이렇게 빠져요.
어,
그러면 탁 덜어내지는 거예요, 얘가. 이거 몰라서 이걸 파손을 시켜서 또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
그래서 여분의 쿨러도 갖다 놓습니다, 저는.
어,
최고 기본 쿨러기 때문에. 네. 아, 요, 요게 해본 게 아니고 제 컴퓨터를 해봤는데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예, 예. 아, 그 키보드로 하셨어요?
아, 저, 예, 예. 저희는, 저는, 아, 이게, 아, 저런 게임하고는 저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 조이스틱으로 연결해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그 하나 샀어요, 그거.
아, 샀어요.
예,
<laughs> 그것도 이렇게 뭐, 이렇게 나오는 조이스틱이 따로 있어요, 그게?
예, 예, 그거 있어요.
아, 유에스비로 이렇게 꼽아서 하는 게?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래, 그거 해야지 편하겠더라, 보니까.
음, 맞아요.
어, 키보드라니까 이게 막 키도 헷갈리고 막 그렇더라고.
음,
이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 장착이 되는데, 여기 지금 중간에 보시면 홈이 있죠?
예, 예, 예.
여기 보시면 홈이 정중앙이 아니고 한쪽으로 쏠려 있어요. 그래서 역방향으로는 안 들어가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어, 예, 예.
혹시 조립하고 남는 거는 여기 안에 다 넣어드릴 테니까.
아, 예, 예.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거는 그냥 그 아이 파이브라고 이렇게 딱지 붙이는 스티커인데, 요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요게 되게 중요해요.
예,
이게 조금 전에 저희 씨피유 이렇게 조립했잖아요.
예, 예.
그 씨피유 이렇게 정품이, 정품하는 스티커거든요.
예, 예.
보통 이걸 컴퓨터에 부착을 해드리는데, 뭐 굳이 컴퓨터에 부착할 필요 없고 이렇게 들고 계시면 나중에 혹시나 이게 문제가 생기게 되면 바로 교환이 백 퍼센트 이거는 무조건 새 제품으로 교환이 됩니다. 이게 이게 정품 인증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이게 스티커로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은 그냥 제가 이렇게 떼드리거든요.
예, 예.
그냥 여기 메모리 이렇게 지금 장착이 돼 있거든요.
아,
지금 여기는 보통 보면 메모리 슬롯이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돼서 어 조금 메모리 양이 적으면 더 추가를 할 수 있게끔 나오는 메인보드도 있는데 두 개밖에 없어요, 이게.
예.
그래서 팔 기가 두 개 하시면 충분합니다.
음.
예, 이 정도 해주시면 뭐 사 기가 사 기가였으면 제가 막 극구 말렸을 텐데 이렇게 두 개밖에 없을 때는 최대한 메모리는 조금 이렇게 이렇게 팔 기가 정도 해주시면 이게 선택을 되게 잘하시는.
예, 예. 음. 음.
뭐 간단해요. 보면 뭐 별거 없어요, 이거 컴퓨터 조립하는 것도. 이게 다만 이제 본인이 직접 만약에 이렇게 컴퓨터에 관심이 있으셔서 하시는 분들은 저런 어떤 부분이 제일 문제가 되냐면 조립, 막상 조립을 다 해놨는데 컴퓨터가 안 켜져.
예. 음.
그러면 그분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그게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죠.
되게 난감해지거든요, 그러면.
군요.
네, 그렇죠. 저도 스팀 해요. 스팀에 게임 되게 많아요, 저도.
아, 그래요?
배그 이런 것도 전부 다 스팀으로 다 구입해서.
음.
저는 처음에 게임을, 저 게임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데 이제 이런 컴퓨터 장사를 하다 보면 그런 거에 대한 정보를 좀 알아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요즘 게임이 어떤 게 나오고 어떤 걸 많이 하고 어떤 사양을 요하고 이런 거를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음.
그러면 이제 그 게임은 제가 돈을 주고 사는 거죠, 결제를 해서.
음.
저도 솔직히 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스팀 이런 데에서 구입해서 쓰는 걸 추천합니다.
음.
어, 그래도 이 케이스도, 저도 이 케이스 처음 조립해보는데 케이스도 괜찮네요.
예.
이쪽에는 일반 하드디스크가 이렇게 들어가는 에스에스디도 솔직히 이거보다 저렴한 제품도 많긴 한데 저 솔직히 추천 안 드려요.
예, 예.
오래 쓰면 좀 성능 저하도 있고, 이왕 어차피 사시는 거니까 한 몇천 원 더 주고 좀 그래도 좀 괜찮은 제품으로 사시는 게, 옵션 조정만 살짝 해주시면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쵸. 예, 예.
이것도 저도 그 유튜브 하고 있긴 하지만은 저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예, 예.
노트북 같은 거 막 분해하고 이러면 그런 거 찍어서 올리고 이러거든요. 또 요즘같이 이런 얇은 노트북 이런 건 재미가 없어요. 예전 거 있잖아요.
어, 예, 예.
좀 오래된 거 그런 거 분해하면 볼트가 막 한 서른 개, 마흔 개씩 나와요. 안에서.
어,
그런 거는 보통 분들은 잘 못 하시니까 조금 작업을 빨리 하기 위해서 윈도우만 설치를 해놨어요.
음.
윈도우만 딱 설치를 해놨어요.
예, 예.
왜냐하면 다른 부품들이 더 붙으면 그게 따라서 드라이버를 다시 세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저 부품이 아예 안, 안 와가지고 제가 기본적으로 세팅을 못 해놨거든요.
음. 음.
윈도우만 딱 설치를 해놓은 상태예요 지금. 윈도우 설치하는 거 알고 싶다 하면 설치해 볼 수도 있어. 한 이십 분만 하면 윈도우 설치되게.
아, 예.
이게 요 안에 보면 동으로 된 standoff라는 게 있거든요.
예, 예.
이게 무슨 역할을 하냐면 컴퓨터는 기본적으로 그 전기가 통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철판이잖아요. 이게 밑에 보면 기판이 이렇게 노출이 돼 있는데 이 철판하고 맞닿게 되면 쇼트가 나면 죽어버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란색 동으로 된 standoff라는 걸 이렇게 설치해요.
음.
그냥 자기가 지금 꼭 필요한 걸로 이렇게 위주로 딱 사면 되고, 뭐 필요하다면 이제 조금 그거보다는 조금 더 좋게, 그 이상 그 이하가 그 약간 과소비예요.
음.
케이스도 보면 비싼 건 엄청 비싸. 메인보드에는 요즘에 보시면 이게 전원, 메인 전원 들어가는 거거든요.
예. 네네.
여기 메인 전원이 들어가면 나머지 이렇게 기판에 전원이 들어가는데, 이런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어, 추가로 전원을 여기 더 연결을 시켜줘요. 이게 의외로 이걸 연결을 잘 안 시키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어.
오면 자기가 조립해서 오시는 분들 보면 이걸 연결 안 시켜가지고, 이게 연결 안 시키면 전원이 안 들어와요.
예.
이거 어, 컴퓨터 안 켜진다고 딱 오면 요걸 안 꼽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님분들 오셔도 웬만하면 조금 귀찮으셔도 그냥 이렇게 수리점 연대 찾으셔가지고 내방 수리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렇게 와서 보라고 하는 것도 그런 거에 일환인, 일환인 것도 있어요.
음.
제가 자기가 컴퓨터를 이렇게 뭐 솔직히 뭐 팔십만 원씩 이렇게 컴퓨터를 사면 그게 적은 금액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런 컴퓨터를 주문해놓고 가는데 솔직히 그냥 어 해주세요 하고, 뭐 물론 아는 사람이면 믿고 맡기겠지만 뭐 진짜 뭐 어차피 우리 본지 이제 세 번째밖에 안 됐잖아요.
음. 네.
그런 사람한테 팔십만 원이라는 돈을 이렇게 해가지고 결제 뭐 주문을 해놓고 갔는데 솔직히 좀 안 불안한 사람 없거든요. 좀 신경이 안 쓰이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냥 웬만하면 그냥 자기가 이렇게 큰 돈을 결제하고 가셨으면 그냥 부품도 이렇게 확인을 좀 하시고, 보는 데서 좀 다 이렇게 밀봉이 돼 있는 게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다 까는 걸 보고 조립을 하는 걸 보고 가시는 건 상관없어요. 그런 그 정도까지는 제가 그냥 다 그렇게 하시라고 다 말씀을 드리거든요. 제가 그렇게 해야 돼요.
음.
워낙 고가의 이렇게 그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립이 다 끝났고, 그래픽카드 이게 왜 달아놓냐면 안 달아도 상관은 없는데 혹시나 컴퓨터가 뭐 메모리에 문제가 생기거나 씨피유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삐삐삐 하는 이게 신호 몇 번에 따라서 이게 증상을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원래는 컴퓨터 한번 딱 켜면 삑 하고 소리가 나고 컴퓨터가 켜지는데 뭐, 뭐 어디가 다른 데가 문제가 생기면 비프음이 뭐 뚜뚜뚜뚜뚜뚜 계속 나는 게 있고, 뭐 어떤 거는 뭐 두 번 울리다가 한 번 나는 게 있고, 뭐 세 번 울리는 게 있고 막 그런 게 있거든요.
음.
그런 비프음을 내주는 이 스피커예요. 뭐 큰 역할은 안 해요. 그냥 그거만. 간단한 설명서 이런 거는 제가 다 같이 넣어 드릴게요. 여기 여기 전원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예.
여기 여기 전원 버튼 눌러요.
오.
불 괜찮은데 이거? 아 여기 좀 아쉽네. 여기 불이 안 들어오네. 아, 두...
완전 틀려요. 뭐 그런 것까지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팬도 이게 종류가 되게 많아요. 이게 비싼 거에도 있고 막 싼 거도 있는데 그 차이점은 뭐냐면 어, 비싼 팬일수록 약하게 돌면서 바람을 많이 넣어줘요.
음.
그러니까 조용한 거죠 일단.